오늘 그 말씀을 통해 모르면 원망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3월이 됐습니다. 봄비도 내렸고요. 날씨도 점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삶은 이렇게 추운 것 같죠? 몸이 떨리는 것 같고 마음이 추운 것 같습니다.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많이 듣게 됩니다. 심방을 하다 보니까 성도님들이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소식을 또 듣게 됩니다. 저도 아버지께서 중소기업에 다니시는 회사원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버지를 만나면 이런저런 얘기를 듣게 됩니다. 성도님들 참 힘드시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얼마 전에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내가 이 나이에 회사에 붙어 있는 게 민망하다. 근데 어떡하냐, 먹고 살아야지. 여기 오고 싶어도 이 자리에 앉고 싶어도 앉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힘들어도 끝까지 열심히 해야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바쁘고 싶어도 바쁘기 힘든 요즘이죠. 특별히 청년들도 그렇고 취업문이 너무 좁다고 합니다. 바늘구멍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듣는데, 이런 상황에서 오늘 마태복음 20장 말씀을 들으면 우리 하나님 같은 CEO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를 보면요, 하나님께서는요 이익을 위해 사람을 부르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최대한 많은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오늘 비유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보니까 천국은 품꾼을 얻으려고 나간 포도원 주인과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포도원 주인이시라는 거거든요. 주인이요, 일꾼을 부르기 위해서 직접 나갑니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부터 일꾼을 고용했다고 나오는데, 이 이른 아침이라는 단어는 헬라어상으로 보면 새벽입니다. 새벽. 그러니까 해가 뜰 무렵이니까 한 새벽 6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인이 얼마나 부지런한지 새벽부터 나가서 일꾼들을 모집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새벽에 일꾼을 불렀는데 또 나가서 보니까 제3시에 불렀다고 나옵니다. 나가서. 제3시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하면은 오전 9시거든요. 오전 9시만 나간 게 아니에요. 또 이따가 보니까 오후 3시에도 나가고 5시에도 나가서 계속해서 일꾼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CEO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계속해서 요즘 같은 시대에는 CEO 중에서 이렇게 일자리를 창출하는 CEO들이 좋은 CEO잖아요. 계속해서 일꾼을 부르는 거죠. 근데 무엇보다 포도원 주인이 진짜 착하다고 느껴지는 건 이 포도원 주인이요, 업무 시간을 다 채우지 못한 일꾼들한테도 동일한 보수를 줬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모든 일꾼들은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맨 처음 온 일꾼은 주인이 6시에 나가서 6시에 마냥 새벽 6시에 만났던 일꾼은 아침 6시, 새벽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일한 거예요. 해 떨어지기 전까지. 그러니까 12시간을 일해서 올해 최저시급이 얼마인지 아세요?
8,720원이더라고요. 이게 좀 더 줬겠죠. 10,000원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12시간 일했으면 얼마 받은 거예요? 12만 원 받은 거예요. 12만 원을 받았는데 오전 9시에 온 사람도 오후 3시에 온 사람도 끝나기 1시간 전 5시에 온 사람도 12만 원을 준 거예요. 세상에 이런 CEO가 어디 있어요? 땅 파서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뭐 재난지원금도 아니고 이렇게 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주인의 씀씀이를 우리가 마음 씀씀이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주인은요, 포도원을 운영해서 이득 보려는 생각은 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일단 어떻게든지 놀고 있는 사람들, 굶주릴 것 같은 사람들 불러 모아서 그 사람들 사람 구실하려고 세우는 게 이 CEO의 사명 같습니다. 오늘 찬양 불렀잖아요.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 선한 CEO 되신 우리 주님. CEO분들이 이렇게 선한 우리 주님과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CEO가 선하다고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도 선하진 않더라고요. 어딜 가나 받는데도 원망한 사람이 꼭 있어요. 오늘 11절 말씀 보면 먼저 온 일꾼, 새벽 6시에 온 일꾼이 임금 12만 원 받고 집주인을 원망합니다. 뭐라고 원망하냐면 일꾼의 사정을 한번 들어볼게요. 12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나중 온 이 사람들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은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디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조금 이해는 되는 것 같아요. 읽어보니까. 먼저 온 일꾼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오후 5시에 온 사람들은요, 1시간밖에 일하지 않고요, 하루 일당을 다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 6시부터 일어서 와서 일해가지고 고생한 사람 입장에서는 부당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주인이 그러니까 원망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또 늦게 온 그 사람들이 원망스러울 수 있는 거죠. 먼저 온 일꾼 입장에서는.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살다 보면요, 나는 애쓰고 애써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간신히 이루는 걸, 평생 일궈놓은 걸 누군가는 한순간에 뿅 하고 이뤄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요즘에 동학개미라는 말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동학개미가 무슨 뜻이냐면 보신 것처럼 2020년 코로나 때문에 주식시장에 등장한 신조어입니다. 새로 만들어진 말이에요. 국내에 있던 개인 투자자들, 개미라고 하죠. 그 사람들이 기관과 외국인에 맞서서 국내 주식을 많이 사들였어요. 그래서 1894년에 조선시대에 동학농민운동이 있었잖아요. 그걸 빗대서 이제 개미들이 동학운동을 일으켰다 해서 동학개미라고 부릅니다. 부동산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부동산 가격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부동산 재테크를 하지 못하니까 주식시장에 많이 몰리면서 이런 용어들이 이제 생기게 된 거죠. 작은 노동으로, 노력으로 큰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주식시장에 대거 뛰어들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이익을 내지 못하거나 오히려 잃거나 아니면 주식을 하지 않고 그냥 일만 해온 사람들, 은행을 이용해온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상대적인 박탈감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돈뿐만 아니에요. 신앙생활도 그래요. 어떤 사람은 그냥 기도만 하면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주변에 보면. 나는 이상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묵묵부답이신 것 같아요. 말을 쓰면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같은 속의 집사님은 기도한 대로 자녀가 막 잘 돼요. 결혼하고 신앙생활 잘하고 그래. 근데 왜 내 자녀는 안 그러지? 나는 매일 새벽에 와서 무릎 꿇고 열심히 기도하고 그러는데 왜 내 자녀는 결혼도 안 하고 신앙생활도 교회 오라고 그러면 교회도 안 오고 왜 쭈뼛거리고 왜 그럴까? 그러면은요, 원망스러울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그 같은 속에 잘 되는 집사님이 배가 아픈 거예요. 한마디로 원망스러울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12절에 나온 먼저 온 일꾼의 심정을 우리는 어떻게 보면 잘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선하다고 했잖아요. 선한 CEO 되신다고, 선한 하나님이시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이상하게 억울하고 원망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하신 하나님과 억울한 우리의 간격을 좀 좁히려면요, 오해를 좀 풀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르면요, 원망하게 돼 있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잖아요. 모르면 원망하게 돼 있습니다. 깨달아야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원망의 이유는요, 세 가지 때문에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 원망의 이유는 세 가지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 우리가 왜 원망하는가? 약속을 모르면 원망하게 돼 있어요. 13절 보니까요, 집 주인은 일꾼들하고 약속을 했대요. 한 데나리온 약속을 했대요. 처음 새벽 6시에 불렀을 때부터 약속을 한 거예요. 자, 계약 조건이 뭐냐면 오늘 하루를 일하면 저녁 6시까지 일하면 한 데나리온입니다. 12만 원입니다. 하고 이제 계약을 체결한 거예요. 그러고 왔는데 일을 다 하고 나서 그걸 까먹은 거예요. 일을 하는 동안에 일꾼이 그거를 까먹은 거예요. 2절에도 똑같이 나와요. 2절에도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했다라고 나와요. 분명히. 애초에 약속은 한 데나리온인데 일꾼들은요, 눈앞에 있는 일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주인과 내가 뭔 약속을 했는지 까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은 원망하게 된 거예요. 약속을 잊으니까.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요, 약속을 잊은 사람들의 심리 상태가 아주 잘 묘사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민수기 14장에 보면요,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냐? 밤새도록 통곡을 했대요. 14장 2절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고 차라리 날 죽여주십시오. 죽는 게 낫다. 여기서 죽는 게 낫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원망한 이유는 한 가지예요. 한 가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린 거예요. 약속을 모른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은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을 해줬어요. 내가 너희들을 출애굽시킨 것은 그냥 출애굽시킨 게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기 위하여 출애굽시킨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약속의 종착지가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힘든 광야 시대를 보내면서 자꾸 까먹는 거예요. 광야가 종착지인 것처럼 자꾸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을 뭐라고 했어요? 가나안이라고 했는데 자기들은 지금 힘든 이 광야가 내 종착지라고 생각을 하니까 자꾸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약속을 까먹으니까.
우리 상황이 그렇지 않아요? 경제적으로도 영적으로 힘든 시기잖아요. 지금의 어려움을 헤쳐나가려고 지금 굉장히 우리 모두 다 애를 쓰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렇게 열심히 애쓰다 보면요, 약속을 잊어먹어요. 하나님이 나한테 한 최초의 약속을 잊어먹고 문제 해결 때문에 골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나를 이 가정에 보냈지? 하나님이 왜 나를 이 일터에 보냈지? 하나님이 왜 나를 안양교회에 보냈지? 교회에 보냈지? 이거를 망각하고 그냥 눈앞에 있는 문제만 해결하게 된다는 겁니다. 원망이 쉽다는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성숙한 안양교회 성도님들은 약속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은요, 문제에 집중하게 해서 약속을 싹 잊게 만듭니다. 그게 사단의 방법입니다. 약속하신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신데도 불구하고 아, 이게 이루어질까? 의심하게 만들고 아, 해도 안 될 것 같아. 포기하게 만드는 거죠. 다른 사람보다 내가 좀 늦게 가는 것 같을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보다 내 기도가 좀 늦게 응답받는 걸 수도 있어요, 실제로. 그렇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철회하신 건 아니잖아요. 끝까지 약속을 붙잡고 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요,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뭐라고 약속해 주셨냐? 요한복음 3장 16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는데요. 근데 우리 자꾸 멸망한 것처럼 살아가고 있잖아요. 약속을 잊어버린 거죠, 어느 순간. 영생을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영생이란 건 참 삶을 말하죠. 참 인생을 말해요. 죽고 나서만 천국 가는 겁니까? 아니죠. 살아있는 동안에도 주님과 함께라면 그건이나 하늘나라라고 찬송가에도 나와 있잖아요. 우리는 지금도 천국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약속만 붙잡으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 붙들지 말고 약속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사단은요, 약속을 못 붙들게 만든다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다음으로 약속을 모르는 사람은요, 만족을 모르게 돼요. 그래서 만족을 모르면 원망하게 되는 거예요. 약속을 모르면 만족을 모르게 되고 만족을 모르면 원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본문 10절 말씀이에요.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그랬습니다. 원래는요, 이 주인이 일당을 나눠주는 장면이에요. 원래는요, 먼저 온 사람부터 나눠주잖아요. 그잖아요. 어떤 일을 할 때 선임자부터 나눠주든지 먼저 온 사람부터 나눠주는데 이 주인은 반대로 나눠주고 있어요. 잘 보시면 늦게 온 사람부터 나눠줘요. 근데 늦게 오는 사람이 1시간 일해놓고 12만 원 받은 거야. 오? 뭐지? 먼저 온 사람 입장에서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일이죠. 오, 난 얼마를 받게 될까? 두근거립니다. 와, 나는 저 사람보다 오래 일했으니까 더 많이 받겠네? 근데 이게 웬걸? 똑같이 12만 원 받은 거예요. 내 예상보다 적게 받으니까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고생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 사람은. 그렇죠. 1시간 일한 사람보단 고생했죠. 훨씬 많이. 근데 문제는 뭐예요? 기준이 뭐예요? 약속이라는 거예요. 기준은 약속이에요, 여러분.
근데 어느 순간 약속을 잊어버리니까 기준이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을 어디다 둬요? 옆에 사람, 내 주변 사람한테 두는 거예요. 기준이 약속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만족이 없어져요. 기준이 없어지면 만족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원망과 불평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얼마 전에 런닝맨이라는 프로그램을 잠깐 본 적이 있어요. 근데 되게 재밌는 장면이 나왔는데 모의 주식 투자 게임을 하더라고요. 거기서 보니까 팀원들한테 자금을 나눠주고 매번 이제 주식 종목에 투자해서 최종 금액이 가장 높은 사람이 이제 우승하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그 가운데서 이제 MC인 유재석 씨가 나와가지고 했던 말이 좀 기억에 남아가지고 가져와 봤어요. 잠깐 나눠볼게요. 유재석 씨가 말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주식을 하고 나서 보는데 배 아프대요. 남 잘 되는 거 보면 배 아파요. 장 마감마다 차려오는 원인 모를 복통. 나도 순이익이 났는데 몇백 프로 난 친구들 보니까, 몇 배 난 친구들 보니까 오히려 잃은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라고 해요? 개미들의 멘탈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랬어요. 우리한테 하는 말 아니에요? 우리 얻은 거 있잖아요. 받은 거 있거든요. 근데 기준이 어디 있어요? 몇백 프로 난 사람들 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런 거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고요? 영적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런 거예요. 약속을 모르면요, 만족을 모르게 되고, 만족을 모르면 기준이 사라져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된다는 거예요. 출애굽한 백성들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렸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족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최고의 음식을 준비하셨습니다. 이 땅의 어느 나라 사람도 맛보지 못한 음식, 만나를 준비하셨어요. 그것도 심지어 사람이 서빙하는 게 아니에요. 하늘에서 내려와요. 하늘에서 막 눈처럼 내려와요. 음식이. 얼마나 좋은 음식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을 잃어버리고 기준이 없어지고 만족이 없어지니까 뭐라고 하냐면, 민수기 21장에 보니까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합니다. 그래요. 하찮대. 지구상에서 이 만나를 먹어본 사람이 없는데 그 음식을 먹고서도 하찮대요. 만족이 없는 거예요. 약속이 없으니까. 그러면서 뭐예요? 하나님하고 모세를 원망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우리 한번 점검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거 있잖아요. 여러분에게만 주신 거 있잖아요, 분명히. 근데 우리 어디 보고 있는 거죠? 약속을 잃어버리니까 만족이 사라지잖아요. 그렇죠? 이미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다른 거 바라보고 있으면요, 원망만 하고 있다면 뭔가 분명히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잘못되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약속을 모르면 만족을 못하고, 만족을 모르면 원망하게 된다는 거죠. 끝까지 약속을 붙잡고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동행의 기쁨을 모르면 원망하게 돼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약속을 모르면 만족을 모르게 되고, 만족을 모르면 어떻게 된다고요? 동행의 기쁨을 잊어버려요.
오늘 일찍 온 일꾼, 억울한 일꾼의 사정을 다시 한번 볼게요. 12절 말씀 잠깐 다시 볼게요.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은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했다. 종일 수고하고 더위를 견뎠대요. 객관적으로 맞아요. 종일 수고한 거예요. 이스라엘 포도원에 이렇게 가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 포도가 나는 시기는요, 우리나라도 여름이지만 거기도 굉장히 뜨거운 여름이에요. 위에서는 태양빛이 장렬하고 밑에서는 막 열기가 올라와요. 뭐 포도 입장에서는 좋을 수 있어요. 단 열매가 되니까, 맛있는 열매가 되니까. 근데 일하는 입장에서는 극한 알바예요. 엄청 힘든 거예요. 그 태양을 피할 수도 없어요. 광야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이제 나는 포도가 맛있으니까 태양하고 하루 종일 싸워야 되는데 수고가 많죠. 고생이 맞아요. 그런데 일찍 온 일꾼들은요, 한 가지를 잊어버렸어요. 망각했어요. 뭘까요? 주인하고 함께하는 기쁨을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잊어버린 거예요. 심방을 하다 보면 성도님들의 직장 생활에 대해서 제가 고충을 많이 듣게 돼요. 뭐 복지 문제도 있고 보수 문제도 있고 계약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많이 대두되고 있는 문제가 함께 하고 있는 일하는 사람 동업관계, 동역관계, 직장 동료와의 문제, 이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실제적으로 여러분들도 겪으셨을 거예요. 함께 일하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 취업 지원 서비스 기업에서 설문조사를 했대요. 알바 중에서 알바하는 중에 퇴사 충동을 느낀 적이 있는가? 이유가 무엇인가? 네, 97%가 있대요. 뭐 그건 당연한데 1위가 뭐냐면요, 26.7% 사장님 또는 알바 동료와 마찰이 있거나 관계가 좋지 않을 때. 이게 뭐예요? 돈도 아니고 뭐 복지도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건 같이 일하는 사람이 누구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도 사역하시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힘든 일이라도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친하고 손발 잘 맞으면 재밌어요. 할만해요. 근데 쉬운 일이라도 어깃장 놓는 사람, 마음 불편한 사람하고 일하면 어때요? 빨리 집에 가고 싶잖아요. 막 없던 일도 생각이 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 먼저 온 일꾼은요, 그걸 몰랐던 거예요. 돈에만, 보수에만 집착을 한 거예요. 우리 선한 CEO 되신 우리 주님이 사장님이신데 근무 여건이 얼마나 좋을까? 당연히 힘들고 어렵죠. 하나님 일하는 거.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안에 하나님과 함께한 동행의 기쁨이 있었잖아요. 어려운 시기를 함께 하나님과 이겨냈던 기억이 있잖아요. 어느 순간인가 그거 우리 싹 까먹은 거 아닌가요? 왜 난 지금 이렇지? 요구에만 집중하고 있는 거 아니라는 거죠. 아니냐는 거죠. 주님과 함께라면요, 믿음의 여정은요, 고생이 아니에요. 고생이긴 고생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내 믿음이 성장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어떤 열매가 되는 귀한 일이잖아요. 그 보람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바울은요, 사도로서 힘들게 살았어요. 성경에 보니까 고린도 후서에 보니까 옥에 갇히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고, 재밌는 게 그가 탔던 배는 3번이나 파선을 한 거예요. 타는 배마다 파선을 한 거예요. 배신도 여러 번 당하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래요. 주님과 함께라면요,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뻐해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천국은 죽고 나서 누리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 하나님과의 동행인 기쁨을 누리는 게 곧 천국입니다. 천국은 장소의 개념이라기보다 누구와 함께하고 있냐의 개념이잖아요. 여러분은 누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걷는 길은요, 힘들기만 한 그런 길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동행하심이 믿어지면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길이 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십자가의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도 말씀하셨어요. 돌아가시기 전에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가장 좋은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먼저 온 일꾼은요, 선한 주인을 원망했어요. 세 가지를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약속을 몰랐고, 만족을 몰랐고, 동행의 기쁨을 몰랐습니다. 원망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 자리에는. 원망하시기 전에, 불평하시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약속을 잊진 않았나? 내가 만족함이 현재 있나? 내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이 믿어지고 기쁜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무지하죠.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만족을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수많은 여지를 이곳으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어떤 대가를 치르셨는지 우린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약속의 자리, 만족의 자리, 동행의 기쁨의 자리를 부르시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기까지 그렇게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한 데나리온 못 받았다고 원망하지만 그걸 부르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하나님은 아들을 희생시키신 것입니다. 그걸 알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르면 원망한다고 그랬잖아요. 은혜를 모르면 원망하는 겁니다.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매 순간 은혜를 고백하시고 원망 대신 은혜를 선택하셔서 항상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